백오십칠 페이지 천칠십칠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, 무게중심 나왔어. 무게중심 나오면 첫 번째 좌표 찾는 방법. 근데 이건 좌표는 아닌 것 같다, 그지? 그럼 뭐 쓰겠어? 이 대 일 이런 거 쓰겠지? 이 대 일. 이케이 대 K 이렇게 해놓자. 어? 그럼 이케이가 얼마인지 나왔어. 이 루트 오네. 여기가 루트 오래니까. 여기까지 되겠지? 그 다음에 또 얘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엠지가 루트 오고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달래. 에이씨의 길이. 요거 구해달라는데 여기를 뭐 X라고 해놓을까? 된 거지? 그럼 여기서 우리가 써야 되는 거는 저 파포스, 파포스의 중선정리라는 게 있습니다. 중선정리. 파포스의 중선정리. 이거 알고 있어? 어? 이거 몰라? 이건데? 천칠십오에 있는 거 이거. 이게 파포스의 중선정리. 이만큼. 뭔지 볼까? 일로 와봐. 자, 에이비의 제곱 요 왼쪽 거 맞지? 에이씨의 제곱 오른쪽 거. 그게 에이엠 제곱 여기잖아. 여기 M 여기거든. 이거의 제곱이랑 여기 왼쪽이랑 오른쪽은 똑같지. 어차피 중선이니까. 맞지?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한 다음에 두 배 해버리면 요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를 제곱해서 더한 거랑 똑같아. 파포스의 중선정리. 알겠지? 예. 근데 뭐 몰라도 돼. 몰랐어도 상관없어. 알겠지? 학교 시험에 한 문제 나올까 말까야. 일단 되지? 네. 그럼 우리는 파포스의 중선정리 이제 쓴다. 쓰면 어떻게 한다고? 왼쪽 날개의 제곱, 오른쪽 날개의 제곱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팔십일은 두 배의 요만큼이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삼 루트 오가 되는 거지. 삼 루트 오니까 그 계산하면 얘가 사십오가 됩니까? 제곱하면? 그럼 여긴 사겠지, 사. 그래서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됩니다. 끝. 그래서 이거 이거 두 개 하면은 얘가 얼마가 됩니까? 육십일이 됩니까? 이거 이거 계산하면은 백이십이가 됩니까? 이거 이쪽으로 가봐. 그럼 이게 얼마야? 저 사십일 이렇게 되나? 맞지? 그럼 x는 루트 사십일. 파포스의 중선정리를 모르면 아예 못, 못 푸는 거야, 그냥 처음부터. 그래서 그걸 외우면 그냥 풀 수 있는 거야. 외우자. 어떻게 외운다고? 왼쪽 날개의 제곱, 오른쪽 날개의 제곱 한 다음에 더해, 더해, 더한 다음에 요 가운데 길이 있지, 요 요거랑 그 다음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똑같아. 제곱해서 더하고 제곱해서 더하고 제곱해서 더하고 제곱해서 더하고 더한 다음에 두 배 해버리면 그 두 개의 값이 똑같아.